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 각축 경주가 몇몇 경주 보여줍니다. 쌍승식은 신중하게 접근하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또 후착 이변도 나올 수 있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육 경주는 관심 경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어, 칠 경주와 팔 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먼저 분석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광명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아, 문영인을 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전일도 무리하게 긴 거리 나섰다가 막판 다리 풀리면서 어, 삼 차권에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어, 사월 초에 결혼 여파가 어, 문영윤에게 있어서 다소 좀 부담감으로 작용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네.
이번 경주도 문영윤이 긴 거리 나선다면 분명히 잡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멍청한 문영윤이 아니에요.
네.
똑똑합니다. 그 점 때문에 금일만큼 좀 최대한 완급 조절에 나간다면 박정욱이라든지 이웅주와의 연합 가능성을 이번 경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어, 전일처럼 문영윤이 또다시 힘을 쓰는 경주 운영 펼쳐나간다면 다리가 더 풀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점 때문에 배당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어, 공격적인 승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 번 문영윤이가 길게 가면 삼 번 박정욱 선수나 칠 번 이웅주 선수에게도 잡힐 수 있는 그런 경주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광명우수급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뭐 이진영이 전일 완급 조절에 나가면서 재미를 봤어요. 전일보다 어, 더 수월한 편성 배정 받았기 때문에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어, 부상 여파에 있는 최성우보다는 친구죠. 윤여범과 적극적인 연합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전일도 윤여범 초조 부담 극복해 나가면서 우승까지 찾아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두 선수가 어, 궁합이 좋아요.
네.
힘이 좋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연합 펼쳐 나간다면 어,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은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진영이 서두른다면 어, 윤여범 몸 상태 봐서는 차 나올 수 있다는 점이 이번 경주 변수가 된다는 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윤여범의 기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네.
어, 광명우스급 구경주는 일 번 이만직과 이 번 김유승의 경합속에 오 번 어, 이승철 선수까지 도전하는 형국의 경주입니다. 세 명 안에서 결국은 해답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주인데요. 사실 복승식 투자를 안정감 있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 번을 복승식 출해서 두 방을 노릴지, 이 번을 복승식 출해서 두 방을 노릴지 이번 경주 어, 현장에서 한번 어, 적극적인 승부를 주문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사실 이번 우스급 팔 경주는 두 방 승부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권승철 기자님께서도 두 방 승부, 저도 어, 두 방 승부를 이번 광명 우스급 구경주 적극적인 승부를 현장에서 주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십 경주는 삼 번 정종원이가 객관적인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만 도전 상대들의 기세가 너무 좋습니다. 이변이 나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 어느 정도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나연수 기자님, 이번 경주는 지금 컨디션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 뭐 자력형 선수들도 많이 포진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 번 천호성, 삼 번 정종환, 육 번 박민호 선수까지 모두 아, 한방 선행 능력을 보유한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자칫 전법상 충돌한다면은 후미권에서 기회를 엿볼 선수가 아, 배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은데, 저는 오 번 강성배 선수가 이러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전일 같은 경우 뭐 삼 코너 지점에서 저치기 승부에 나서는 모습이었는데 십일 초 삼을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좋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시속감 상당히 좋았고 컨디션도 좋다는 점에서 만약 앞선에서 혼란스럽게 경주가 진행된다면은 아, 오 번 강성배 선수가 배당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번 강성배 선수의 역전에 의해서 이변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도 어떻게 보면은 쉽게 끝날 수도 있는 게임이에요. 일 번 송대호, 오 번 이우진, 칠 번 백동호 안에서 해답이 나올 수도 있는 게임인데, 어, 다들 뭐 기복형인데다가 승부욕들이 대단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신경전을 벌인다면 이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변이 나온다면 나 기자님께서 보시는 복병 선수는 누가 있겠습니까?
네, 저는 전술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정문균 선수가 아, 배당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뭐 전일 같은 경우도 문명윤 선수를 활용해 나가면서 직선 추입력 발휘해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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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컨디션도 좋았고 뭐 선행 승부도 가능하고, 또한 아, 칠 번 백동호 선수가 아, 일 번 송대호라든지 오 번 이유준 선수, 뭐 전일 같은 경우 아, 강자를 인정하는 작전에 나서다가 아, 역전을 허용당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일, 오 번을 견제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이 번이 끌어내면서 칠 번 백동호 선수를 받아가는데 성공할 수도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이 번 정문균 선수 아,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정문규 선수 추입이 아주 날카로운 그런, 음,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어, 무시할 수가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정문규를 중심으로 해서 약간의 배당 가능성까지 이번 경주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배당 가능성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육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육 번 정대창이란 강자가 있습니다. 일단 뭐 자력승부 능력이 탄탄한 선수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어, 육 번 정대창을 중심으로 해서 후착을 찾는데 주력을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전 상대 삼 번 오진우 선수, 그리고 일 번 조용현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있겠는데요. 이 중에서 삼 번 오진우 선수가 여러모로 안정감 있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일단 뭐 육 번 정대창이 얼만큼 삼 번 오진우 선수를 챙겨나갈 수 있을지, 어, 이번 경주는 면밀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권승현 위원, 어떻게 보십니까? 육 번 정대창이 과연 삼 번 오진우 선수를 챙겨줄 수 있는 편성인지, 또한 삼 번 오진우 선수가 따라 들어갈 수 있는 편성인지도 많은 분들이 지금, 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있는 그런 경주인데요.
예, 뭐 어제, 어제도 뭐 정대창이 출전하는 경주는 상당히 좀 후차권에서 엉뚱한 선수가 빨려 들어가는 경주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전일 진짜 윤필준이 따라 들어가면서 배당이 연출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정대창 금일만큼 좀 안정적으로 경주운행, 어, 경주를 진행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
바로 직전 회차에서 두 선수가 동반 입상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고향팀의 모태가 또 의정부팀 소-, 선수들이라는 점, 도로 훈련하다 보면 의정부팀 선수들하고 자주 만나요.
그렇죠.
자주 만나기 때문에 정대창 금일만큼은 오진우를 좀 확실하게 챙겨 나가는 작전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진우가 뭐 배번도 나쁜 게 아니에요. 배번이 좋기 때문에 좋은 자리 잡아놓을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오진우도 컨디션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정대창이 이번 경주만큼은 어, 전일은 엉뚱한 선수 챙겨 나갔어요. 금일만큼은 오진우 확실하게 챙겨 나가면서 두 번째 동반 입상 기대해 볼 수 있는 만큼 고향 의정부 연합 가능성 기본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육 번과 삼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 쪽에 비중을 두는 배팅 전략을 먼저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육삼 경주권 주력을 해주고요. 다만 이제 그 육 번 정대창이도 쉽게 탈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조용현 선수의 틈새 공략에 대해서 한번쯤은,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나 기자님, 일 번 조용현 선수의 선행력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네. 네, 일단 뭐 전일 같은 경우에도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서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 습니다만 십일 초 오사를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시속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시속감은 상당히 좋았다는 점에서 아, 금일 너무 무리하게 긴거리 승부만 펼치지 않는다면은 뭐 육 번 정대창 선수도 일 번 종현 선수가 아, 최근 수도권 쪽으로 뭐 둥지를 틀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배려해주는 경주중에 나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일 번의 시속만 좋다면은 무리하게 저치기 승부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육 일 경주권 정도는 충분히 공략 가능한 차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육 번 정대창 선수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삼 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일 번이 들어갈 수도 있는 편성입니다. 일 번 조용현 선수의 시도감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육 일 경주권 정도는 차선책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주력 차권, 대결의 차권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육삼 경주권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육 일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마치면서 두 방 승부를 두 방 안에서 적극적인 승부를 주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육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 어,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